시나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누구냐고? 딱 보면 모르니? 아름핑이잖아. 그런데 지금 내 모습이 왜 이러냐고? 글쎄, 어제 웬 초록색 생물에게 손이 물렸거든. 그것 때문인지 자고 일어났더니 이 모습이었어. 찾아봤더니 어제 그 초록색 생물이 좀비였대. 좀비한테 물렸으니 나도 좀비가 된 거지. 걱정하지 마. 좀비, 그게 뭐라고. 일단 좀비에게 물린 곳부터 치료하자. 와우, 이빨 자국이 그대로 있네. 먼저 소독약을 바르고. 따갑구만. 연고를 발라주고. 뭐지? 상처에서 반응이 일어나. 마지막으로 밴드를 붙여줘야지. 뽀뽀핑의 마법이 첨가된 밴드야. 나쁜 효과를 사라지게 해주지. 딱 삼 초만 세고 떼면 다 낫는데. 하나, 둘, 셋. 봐봐. 상처가 깔끔하게 사라졌어. 좀비 치료 주사를 맞을 차례야. 주사는 삐뽀핑이 놔줄 거야. 엥? 주사가 왜 이렇게 큰 거니? 용감하게 주사를 맞았어. 이제 더는 좀비가 아니야. 좀비가 되었더니 몸에서 냄새가 너무너무너무 나는 것 같아. 모습도 너무너무 더럽고. 샤워부터 하자. 일단 만신창이 된 옷을 벗고. 그런데 좀비가 된 건 된 건데 옷이 왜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된 거지? 샤워 시작. 쪼꼬핑이 그려진 샴푸야. 이번에 새로 나온 샴푸인데. 이렇게 초코색 거품에서 초코향이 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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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로 헹구지 않을 거야. 바디 샴푸를 꺼내자. 바디 샴푸도 쪼꼬핑이야. 샤워볼에 거품을 보글보글보글 내서 몸에 쓱쓱쓱. 아직 아직 아직이야. 아직 헹구지 않아. 쪼꼬핑 폼클렌징을 꺼내서 거품을 얼굴에 투악투악투악. 됐다. 이제 머리, 얼굴, 몸 한꺼번에 물로 헹궈.
어때 내 샤워 방법이? 이렇게 하면 시간도 물도 아끼지. 수건으로 물을 털어주면 샤워 끝. 이런 이런 이런. 초록색 피부에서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았네. 안 그래도 아까 삐뽀핑이 말해줬는데 원래 피부색으로 돌아오는 데에 일주일 이상 걸린대. 하지만 걱정 마. 이 기능성 크림을 바르면 금세 돌아오거든. 비싼 거야. 자, 발라볼게. 척척척 척척척. 어때? 원래대로 돌아왔지? 뭐냐? 그대로네. 양이 적었나? 이번엔 많이 발라보자. 척척척 척척척 문질문질. 살짝 초록색이 옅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대로인 것 같기도 하고. 걱정 마. 이 기능성 팩이 있잖아. 이게 그렇게 효과가 좋대. 이 팩을 하면 금세 원래 피부로 돌아온다지. 비싼 거야. 이쯤 하면 됐어. 팩을 벗겨볼게. 효과가 대단해. 피부가 많이 돌아왔어. 이런 이런. 팩을 안 한 곳이랑 한 곳이랑 색 차이가 엄청나네. 뭐 어쩔 수 없지. 여드름이 왜 이렇게 많이 났지? 생전 여드름 없는 아기 피부였는데 좀비 한 번 되었다가 돌아왔더니 이런 꼴이 되었네. 강력 효과 여드름 연고로. 여드름 굿바이. 문제는 이 초록끼리한 피부색인데. 걱정 안 해도 돼. 이 비비크림이면 해결될 테니깐. 어떤 상황에서도 본래의 피부톤으로 피부를 밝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비비크림이지. 발라볼게. 좋았어. 눈 부분만 조금 더 바르면 되겠다. 그런데 잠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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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초록끼리한 것 같지 않아? 걱정 마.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두드려주면 내 원래의 피부색인 핑크핑크가 되었답니다. 아주 완벽해. 흰자위만 있는 이 눈도 심각한 문제구만. 좀비가 되었더니 불편한 게 많구만. 안약을 넣어보자. 양쪽 눈에 한 방울씩. 톡, 톡. 그대로구만. 이번에 따뜻하게 온찜질을 해보자.
눈 주변이 따뜻하고 좋구만. 이제 괜찮아졌나 볼까? 이런, 그대로구만. 차갑게 냉찜질을 해볼까? 아하, 시원하고 차갑고 좋구만. 원래대로 돌아왔으려나? 이런, 이번에도 실패구만. 그렇다면 눈 마사지를 해보자. 좋아 좋아. 눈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이야. 어떤지 한번 볼까? 맙소사, 또 실패네. 하지만 괜찮아. 비장의 수가 아직 하나 남았거든. 바로 바로 서클렌즈지. 이쪽 먼저 착착. 다른 쪽에도 착착. 됐다. 이제 좀 제대로 됐네. 당분간 눈동자가 원래대로 돌아올 때까지는 서클렌즈 덕을 좀 봐야겠군. 다크서클도 장난이 아니네. 이건 좀비가 되어서 그런 건 아니야. 요즘 늦게까지 티비를 본다고 매일 늦게 잤거든. 그랬더니 이렇게 다크서클이 생겼지 뭐야. 신하 친구들, 늦게까지 티비 보면 안 되는 거 알지? 아무튼 이걸 바를 거야. 다크서클 주변에 한 방울씩 떨어뜨려주고 손으로 살짝 문질러주면 이렇게 다크서클이 깜쪽같이 사라지지. 악당 뽀뽀핑도 이걸로 다크서클을 없앴다나 뭐라나. 이번에는 아이라인을 그려볼게. 집중해서 해야 해. 이런, 기침을 하는 바람에 엉망이 됐네. 리무버로 지우고 다시 집중 집중 집중. 됐다. 속눈썹을 마스카라로 정리할 차례인데 내가 속눈썹이 짧고 없는 편이야. 그래서 인공 속눈썹을 붙일 거야. 이쪽부터 찹찹. 다음 이쪽도 찹찹. 됐다, 예뻐졌군. 다음을 아이섀도우를 그려볼게. 피부색보다 조금 더 진한 핑크로 쓱쓱쓱. 아주 아주 예뻐졌군. 머리카락을 정리할 차례야. 드라이기의 바람으로 앞머리에 볼륨을 줄 거야. 아주 마음에 들게 정리가 됐어. 뒷머리도 해야지. 빗질을 쓱쓱쓱 쓱쓱쓱. 일단 푸시시했던 머리가 진정이 됐어. 하지만 이건 아름핑의 헤어스타일이 아니지. 왁스로 끝을 모아줄 거야. 왁스를 손에 묻혀서 뒷머리 끝부분에만 묻혀서 조물조물조물 됐다. 이제 초강력 스프레이를 뿌릴 거야. 지금 이 헤어스타일을 고정시키는 건데 아무리 바람이 세게 불어도 끄떡없게 만들어. 게다가 뿌린 곳을 노란색으로 만들어줘. 앞머리도 뿌리자. 됐다. 마지막은 역시 반짝이지. 반짝핑이 그려진 이 스프레이를 뿌리면 머리가 반짝반짝. 헤어스타일 완성. 너덜너덜했던 옷이 다 수선이 되었다네. 이건 아니지. 어쩔 수 없군. 새 옷으로 입어야겠네. 사실 집에 똑같은 옷이 백 개가 있거든. 티니핑들은 다 그래. 예쁜 헤어 장식도 머리에 꽂고. 이제 너희가 아는 아름핑이 됐지? 왜? 뭐가 하나 빠졌다고? 그렇군. 왕관이 빠졌네. 됐지? 이제 완벽해. 어제 좀비에게 물려서 이랬던 아름핑이 이렇게 변했답니다.
신나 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